강릉에 가면 배추도 있고 감자도 있고 여기에 자그마치 사십오 년을 지역 조합원들과 함께 해온 강릉농협도 있죠. 지금부터 강릉의 자랑인 강릉농협을 만나러 가볼까요? 겹겹이 속이 꽉 찬 배추가 활짝 피었습니다. 초록빛으로 물든 배추밭, 한 폭의 그림 같죠? 김장철을 앞두고 막바지 수확 작업이 한창인 배추밭을 찾아가 봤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와서 보니까요, 배추들이요, 장미처럼 예쁘게 피어 있어요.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여기 있는 이 배추는 강원도 고랭지 배추인데요. 네, 오늘 가락시장과 농협 안성 농식품센터로 출하기 위한 출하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다 고랭지 배추, 고랭지 배추 하면 다 알잖아요.
네.
근데 그만큼 고랭지 배추가 유명하다는 뜻인데 왜 유명한 거예요?
예, 강원도 고랭지 배추는 해발 팔백 미터에서 천 미터 이상 되는 지역에서 자란, 여름에 자라는 배추인데요. 배추가 높은 일교차 때문에 속이 단, 속이 꽉 차 있고 고소하고 맛있어서 인기가 좋습니다.
음, 근데 딱 보기에 너무 실해.
네.
한번 들어봐도 돼요?
어휴.
아, 아이고.
네.
집에 가져가도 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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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럼 일단 지금 바쁘시니까 빨리 일 먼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도와드릴게요. 절로 옮기면 돼요? 그동안은 수확한 배추를 마트나 택배 배송을 통해 판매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해 최근 강릉농협이 배추와 관련된 추가 소득을 올리기 위해 새로 시작한 사업이 있다고 하네요. 이곳은 바로 작년에 신축한 배추 절임 공장인데요. 갓 수확된 배추는 전국의 도매시장으로 유통되기도 하지만 일부는 이곳에서 절임 배추로 가공됩니다. 꼼꼼한 시설 관리로 해썹 인증까지 받아서 소비자의 신뢰 또한 두텁다고 하네요. 또 최근에 주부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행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김치 담그기 체험 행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농협의 주부 대학생들이 방문했습니다. 홍보 겸 체험을 위해 마련한 김치 담그기 체험 행사는 전국 각지에서 걸음하며 인기리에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절임 공장에서 잘 절여진 고랭지 배추로 김치를 담그는 것이라 그런지 더욱 그 맛이 궁금한데요. 양념까지 고루 묻혀주니 그야말로 군침이 꼴깍 넘어갑니다.
어.
음, 근데 왜 저만 주시고 어머니는 맛 안 보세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예, 지금 다시 먹을까?
어.
어, 배추가 고소해. 어.
어, 고소해, 고소해.
고소고 맛있고.
음. 그러니까 고소하고 육질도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고.
어. 음. 이거 가져가서 뭐 하실 거예요, 어머니?
내일 삼겹살 사다가 수육해가지고 싸 먹어야 돼.
어. 어디에요? 가면 안 돼요?
와요?
맛깔나게 담은 김치는 용기에 담아서 포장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선물용으로도 좋고 수육 한 점 삶아서 가족들과 함께 맛봐도 좋겠죠?
서울에 있는 소비자들한테 직접 현장에 와서 절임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역할도 하지만은 또 우리 우수한 우리 고랭지 배추 홍보도 있고 또 농가 소득에 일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역이 살아야만 농협도 살아난다는 철학으로 조합원의 수익뿐만 아니라 지역의 수익 창출에도 힘쓰고 있는 강릉농협. 체험 방문객들에게 자체적으로 마련한 오천 원권 상품권을 배부해 시장 소비 활성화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그 덕에 이천십칠 년 상반기 전통시장 판매 수익은 상품권 외에도 추가적으로 이천만 원 이상 더 늘었다고 합니다. 그 때문인지 시장에 더욱 활기가 넘치는 것 같죠.
상품을 가지고 재래시장에 들어오니까 고객도 늘고 그 고객이 느는 반면에 따라서 매출도 따라 올라가고, 그러니까 저희들로서는 재래 전통시장은 많이 고맙게 생각하죠.
강릉농협도 지역 경기가 활성화되고 발전되지만 더욱 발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릉농협 성장을 위해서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러한 노력의 결과 강릉농협은 지역의 모범 농협으로 인정받으며 다양한 수상의 영광도 안기도 했는데요. 강릉농협의 삼십 년 역사에 빛나는 자랑거리 또 하나. 지역 조합원 자녀들의 학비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자 시작한 장학 사업입니다. 최근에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장학사업 서적을 출간하기도 했는데요. 실제 혜택을 받은 조합원 자녀 구십 명의 장학수기도 담겨져 있습니다. 강릉농협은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삼십 년 동안 삼천칠백삼십육 명의 학생에게 무려 이십억 사천육백만 원을 장학금으로 지급하며 그들의 꿈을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왔습니다. 이제는 흰 가운을 걸치고 어엿한 약사가 된 홍순흥 씨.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원하는 대학교에 당당히 합격했지만 합격의 기쁨보다 앞섰던 건 바로 등록금 걱정이었다고 하네요.
그때 한 줄기 빛이 되어준 게 바로 강릉농협의 장학금 지원이었습니다. 강릉농협에서 장학금을 받으셨잖아요. 어떻게 큰 도움이 되셨나요?
네네. 좀 경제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예, 강릉 농협에서 장학금 지원을 해줘서 뭐 학자금 대출도 안 받아도 되고 뭐 알- 따로 알바도 안 해도 되고 그냥 공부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학금 지원해줘서 뭐 매우 좋았습니다.
음. 음. 배움에 대한 열정은 절실하고도 간절했지만 형편이 허락지 않아 꿈을 포기해야만 했던 이들. 그들이 걱정 없이 꿈을 향해서만 매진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도움을 주었던 강릉농협. 참 여러모로 고맙고 든든한 농협이죠.
앞으로 우리 강릉농협은 농촌과 도시가 함께 발전하는 그런 농협으로서 지역과 함께 발전하는 그런 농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사십오 년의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강릉농협의 면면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우리 곁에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강릉농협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강릉농협 응원하도록 할게요. 강릉농협 포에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농협 변종선 사무소 탐방 시즌 쓰리
전슬기입니다. 삼. 강릉농협 편 퀴즈입니다. 다음 중 강릉농협이 운영 중인 체험 행사는 무엇일까요? 일 번 고기잡이 체험, 이 번 두부 만들기 체험, 삼 번 사과 적과 체험, 사 번 김치 담그기 체험. 응모해 주실 분들은 페이스북 농협 페이지 나보소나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 우편 박형민 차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응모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강릉 농협에서 감자를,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 농협식품조합에서 오색소반 김치를, 농협 한삼인에서 육 년근 홍삼 순액을, 농협경제지주 축산지원부에서 임실치즈 선물 세트를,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회 사무소 탐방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농협으로서 어, 이게 안 됩니다.
아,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였어요? 어.
되게 큰 도움이 되셨어요?
아, 다, 다시, 다시.
<laughs>
고랭지 배추가 그 여러 다시 다시 다시.